소개해드릴 곳은 부광농업회사 법인입니다. 이설아 대표님과 함께 볼게요. 자리로 모셔볼게요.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이야, 이제 분위기가.
아우, 고우셔라.
네, 어, 안녕하세요. 예, <laughs> 그래요.
<laughs> 아우, 예뻐요.
정말 한복이 너무 잘 어울리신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세팅되어 있는 게 찻자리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네.
그리고 분위기가 너무나 잘 어울리시고.
예.
자, 나오셨으니까 우리 랜선 고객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주시죠.
똑똑 찻잎을 따고 차를 만들면서 바쁘게 움직이는 시간들은 저희가 사명감으로 지켜야 할 터전이기도 합니다.
네.
무엇보다도 차란 원료가 좋아야 차맛도 좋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laughs>
<laughs>
첫 번째로 따는 첫물차로만 차를 만들어
음.
음.
몸에 이로운 성분이 가득 들어있는 녹차, 발효차, 블렌딩 티는 부강의 자랑이면 자부심이면 건강 지킴으로써 차 한 잔 마시면서 사계절 꽃들이 춤추는 부강입니다.
아유.
이야.
떨려.
얼씨구.
<laughs> 이게 방금 이게
<laughs> 떨려.
<laughs> 네.
소개를 해주셨는데 저는 소개가 아니라 시낭송한 줄 알았어요.
저도요. 시 한 편 듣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그 회사의 그 부강의 그 정경을 그대로 쭉 볼 수 있는 한 폭의 풍경화가 그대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아무튼 이런 마음이 계셔서 그런지 오늘 나온 제품들 이름이 정말 예뻐요.
다 한 편의 시 제목들이에요.
그러니까 예.
예. 어쩜 이렇게 예쁜 제목을 지으시게 된 거예요? 차 이름을?
네, 네, 그 자연의 혼이라는 차는 어, 자연에서 자라는 찻잎과 저의 혼을 담아서 각각의 특성에 맞게끔 제가 이름을 짓다 보니까 뭐 자연의 혼이라든지 향기를 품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음. 아,
예. 우리 대표님 보니까 원래대로 문학적인 감성이 충분하신 분이에요.
맞아요.
이런 분이 이렇게 재단을 통해서 좋은 제품을 만들어냈으니까 야, 이 차를 드신과 함께 여러분도 바로 문학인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들어보니까
<laughs> 예.
예, 네네,
좋은 게 있다고 들었어요. 특히 티백 제품인데 면 티백을 뭐 출원을 냈다.
네, 네네.
뭐 이런 소리를 들었는데 그게 뭔가요?
음.
아, 예,
요거
음.
네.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여기 있는 면티백은 차를 감싸고 있는 면티백은요, 출원사실 증명서를 받았으며
오.
음.
먼지나 이물질을 제거하여 살균 소독함으로써 대장균이나 살모넬라 균이 없다는 인증서도 받아 수제 금손으로 정성스럽게 만드는 차, 차, 차입니다.
아유.
<laughs>
예, 그렇구나.
야, 면
어, 어,
아,
티백입니다.
어.
저 이 면티백 복주머니 속에 차가 어느 정도씩 이렇게 들어있나요?
네, 이 그램의 차가 들어있는데요. 누구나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텀블러용으로 만들었습니다.
음.
음.
야, 이거 먹으면은 복주머니처럼 생겼잖아요.
복이
네.
이거 드신 분들 복이 쑥쑥 들어갔아요.
들어옵니까?
조금 전에 뭐 출원을 받으셨다고 하셨잖아요.
아.
어,
네, 네, 네.
네네네.
그거 혹시 증명을 가지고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예.
이런 건 자랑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야,
<laughs>
예.
한 개가 아니야.
딱 인증서, 무농약 농산물 인증서.
어,
또 그 면티백에 대장균이라든지 살모넬라균이
음, 없다는
어.
없다는 그런 인증서이고요.
것을
인증서이고
네.
시험.
이것은 출원사실 증명까지.
또, 네, 여, 이게 면, 면을 출원사실 증명서를 받아서 저희 대한민국에
야,
이야.
처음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최초예요. 이 정도가 된다고 하면은 이것은 정말 안심하고 먹을 수가 있다.
네. 대단하네요. 예.
음.
요즘 그 방송 언론 보니까 식중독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야, 이 면티백에 담겨져 있는 이 그램의 차로 먹는다면은 그런 걱정은 아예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많죠.
예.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이 면 옷을 입었고
그렇죠?
음.
뭐 아이들 기저귀며 행주 다 면으로 사용했잖아요.
네.
네, 네.
네.
무해하고 또 친환경적이고 이거를 차에까지 도용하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는 게 너무나도 진짜 우리 건강 생각하고 요즘 시대하고 딱
음.
그러니까요.
맞아떨어져요.
근데 이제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이 면으로 되어 있는 티백 안에 들어있는 녹차, 홍차 여러 차들이 있잖아요.
네.
네.
어, 어떤 맛인지 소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자연의 혼은 단맛과 상쾌한 맛을 내는 대안인 성분이 마음을 편하게 해주고 머리를 맑게 해주고, 해줌으로써 아주 똑똑한 차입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면역력을 향상시켜주니까 녹차를 사랑하신 분을 많이 드십시오.
예.
네, 네,
똑똑한 차.
야, 이 말씀만 딱 들어더라도 우리 몸이 정말 편안해집니다.
네, 네, 자연의
어, 자연의 혼.
정말 수많은 향기가 여기서 풍겨져 있을 것 같고요.
네,
이게 자연의 혼입니다.
지금 또 들고 있는 이 제품, 자연의 혼.
이게 네네네.
네. 이 제품도 한번, 네, 소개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첫물차. 이 제품이 자연, 아, 방금 전에
이거 자연의
네.
자연의 혼 첫 번째 제품이었어요.
아, 첫 번째 제품이었고요. 네.
예, 예, 이쪽에 있어가지고 요겁니다, 요거.
네. 야, 이게 자연의 그 혼이었고, 그리고 또 보니까 뭐 향기를 품다.
예.
어, 요 차도
네,
음.
있는데 이 차는 어떤 베이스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것도 궁금한데 이제 한번
네.
이, 이겁니다.
들어주시죠. 아, 이거 조금 전 보여줬던 거.
요겁니다,
예,
음, 음.
요거.
예.
네네.
네, 여기는 이제 그 면티백으로 홍차를 면티백으로 만들었는데요.
홍차는 수많은 향기를 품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꼭 마술차, 마술사처럼 아주 그 깊은 향을 가지고 있는데 그 암 발생이나 몸을 따뜻하게 해주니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이 드시면 아주 건강한 차를 드실 수 있습니다.
음.
이야, 요즘에 그 건강들 많이 생각을 하는데 건강 생각해서 병원 다니고 그리고 또 뭐 건강 보조식품 드시고 뭐 이렇게 해서 비용들이 많이 지출이 되는데 그래야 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있는 이런 차들과 함께만 하더라도 우리 건강을 충분히 지켜내고, 그리고 우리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마음 그 자체가 너무나 편안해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은 뭐 첫 번째 소개했던 차가 베이스가 녹차 베이스, 이게 홍차 베이스입니다.
네. 홍차 베이스.
이 세 가지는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블렌딩 차라고 이렇게 들었는데 어떤 것들로 블렌딩이 되어 있는지 그거 소개 한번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블렌딩이란 배합이란 뜻입니다. 차와 꽃, 열매, 가지나 잎, 허브들을 적당한 비율로 섞어서 만들어진 차를 말한, 말하는 것입니다.
네,
예.
음.
그중에서도 지금 블렌딩 차로 첫 번째 아름다운 동행이란 차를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이 차 소개도 한번 좀, 예.
이, 예, 이 차는요?
네. 그 아름다운 동행은 홍차와 그 밤의 빗장을 열어주는 야관문과 음, 레몬 향이 가득한 레몬그라스하고
예. 아.
예.
블렌딩 되어 있는데요. 빈혈을 완화해주고 기운을 북돋아주는 차, 차입니다.
야, 그렇구나.
이야, 밤의 빗장을 열어준다고 하니 이렇게 좀 넘겨드릴게요.
그러니까, 예. 어, 왜, 왜, 왜 저를, 왜.
네.
갑자기 제가 여기서 뭐 레몬이라든가 이런 상큼한 맛도 있는데 거기에서도 확 와닿던 게 홍차거든요.
<laughs> 예.
예, 거기에 야관문이
<laughs>
야간문이
들어있어가지고
눈이 이만큼 커졌어요.
들어가지고
눈이 갑자기 확 켜져 있는데 차로도 여러 가지의 좋은 재료들을 넣다 보니까 정말 훌륭한 블렌딩 차들이 이렇게 탄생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그런지 이름이 아름다운 동행이란 차가
음. 동해.
아, 네,
이렇게 소개가 됐고요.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옆을 쪽으로 보니까 하얀색 그 용기에 청명한 하루라고 이렇게 적혀져
네,
와, 이름 참
있네요.
네,
예, 뭔가 눈이 확 띄어질 것 같은 상큼함이 엿보이는데 요것도 소개를 좀 한번 해주시죠.
예쁘다.
네. 청명한 하루는요, 녹차하고 또 연꽃을 피워주는 연뿌리, 그리고 로즈마리는 기억력을 향상시켜 주는데요. 청명한 하루 시작하실 때 피로를 푸시면은 아주 효과적입니다.
아.
이야, 이것은 정말 그, 그러니까요.
누구에게나 다 필요한 정말 약이네요.
예.
예.
특히 이제 그 수험생들이 있거나 또 연세 되신 어르신들 기억력 강화에 아주 좋다고 그러니까
네.
음.
뭐 총명탕 뭐 이런 게 아니라 <laughs> 얘를 그냥 음용을 쭉 하시면은 이거
아,
맞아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이거 먹으면 정말 기억력이 좋아지나요?
네, 수험생들이 마시면 좋고 직장에 다니신 분들이 마시면 더욱
예.
피곤하잖아요,
좋.
그렇죠.
매일매일.
네, 네.
요즘에 보면은 하루 왼종일 특히 코로나 때문에 밖을 못 나가잖아요.
음.
이 계속 마스크를 차고 있으니까 내 몸도 답답하고 한 공간에 있으니까 내 몸이 축 처져요.
그럼요.
그러다 보면 기억력이 쇠퇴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럴 때 요 차 청명한 하루와 함께하면은 하루 왼종일 청명한 하늘이 나와 함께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더불어 삼백육십오 일이 청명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요.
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쭉 보니까 어, 이 차가 또 있어요. 어, 차 이름이 야, 딱 두 잔에 오랜만에 짧아요.
음. 초향.
초향, 초향.
어, 예쁘다.
예, 네.
이건 무슨 뜻이에요?
네, 풀초의 향기 향자.
오, 풀향기.
예, 기품 있는 여성을 뜻하는데요. 얼그레이 향과 <laughs> 또 루틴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꾸지뽕 잎하고
하하.
오.
블렌딩 한 차입니다. 갱년기에 도움이 되면 되, 되니까 저기 나이 드시고 좀
네. 나이 드신, 예.
나이 드시는 그 여성분들이 그 마시면은 아주 좋은 차입니다.
어. 그러니까요. 이 차도
아,
음.
보니까 베이스가 홍차가 들어가 있어요.
예.
홍차가 이 사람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니까 남성분들도 물론 좋습니다.
네, 네.
그런데 보면은 기왕 골라라 그러면은 여성분들에게 이렇게 권해드리면은 <laughs> 더 뭐 좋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실 이름으로 한번 오, 괜찮은데?
아, 음, 음, 음,
이렇게 혹하는 매력에 빠지고요.
예.
이 성, 성분이라든지 효능 같은 걸 듣고 나니까 또 한번 아하 하게 되는, 여러 번 반하게 되는
음,
예.
차입니다. 예, 블렌딩 차고요. 특히나 여성분들한테 좋다고 하는 초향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
예.
이것을 전체적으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가격도 한 말씀을 해드리면은요.
네네네네.
음,
바로 이렇습니다. 주식회사 부광농업회사 법인에서 어, 오늘 이 제품, 소개드릴 제품, 아, 작품을 마시다.
음.
야, 슬로건이에요.
<laughs> 네, 네.
근데 이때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슬로건이 작품을 마시다인데 이걸 왜 이렇게?
아, 저는 그 면티를 최초로 하는 만큼 정말 이 금손으로 수제로 만드는 차입니다.
예.
네.
그래서 작품처럼 하, 하나하나 만들어내는 것이 저희들의 정성이 가득 들어가 있는 차라 차 작품을 마시다라고 했습니다.
예. 예.
음.
아유, 차가 곧 작품이다. 예, 예술가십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술가세요.
예, 예.
거기다 이제 텀블러용 면티백. 야, 이거 정말
그렇죠.
네, 네, 음,
획기적입니다.
이렇게
음, 음,
네.
텀블러에다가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게 안전하고 깨끗하고 정말 검증을 다
예.
음.
받은 면으로 만든 티백입니다.
예, 뭐 무엇보다도 아까 조금 전에 보셨습니다만 뭐 출원서라든가 시험, 뭐 이 감정평가서 이거 전부 다 확인을 하셨으니까 대한민국에서 인정을 해줬습니다.
예. 예.
이거 우리가 믿고 사용이 가능하고요.
네.
무엇보다도 맛 중요하거든요. 여러 가지 맛이 느껴지는데 단맛과 상쾌한 맛의 녹차, 또
그렇죠.
예, 예.
심신안정, 머리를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고 면역력까지 뭐 상승이 된다고 그러니까 이 제품 안 고르면 어떤 제품을 고르겠습니까?
네, 네.
예.
말하면 입 아픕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 다들 잘 알고 계시는 카테킨 성분이 노화 방지, 요즘에 정말 제 화두예요.
네.
노화 방지. 그다음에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홍차 베이스로 된 블렌딩 차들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해독 주스 많이 드시죠? 드셔도 되는데 이거와 함께 드십시오. 그러면 해독 작용되고요. 머리 어지러우신 분들, 빈혈 완화, 그리고 또 수험생분들, 또 어르신들 기억력 강화에는 우리 주식회사 부광 농업회사 법인에서 만든 요 다섯 가지 제품과 함께 하시면은 최고의 탁월한 선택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걱정이 없습니다.
어.
어, 대표님 마음에 드시죠? 지금 설명이.
<laughs> 네.
네.
계속 흐뭇하게만 웃고
<laughs>
<laughs> 가격이 중요해, 가격이.
계시는데 중요한 건 그렇죠.
가격이 중요합니다. 자, 자, 네.
짜잔. 오!
먼저 이제 제품 한 번씩 보여주시면서 저 차죠. 예, 자연의 홍녹차, 첫물차, 어, 사만 오천 원.
예, 일단 첫 번째.
그러나 이번 행사 기간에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삼만 천오백 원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예, 요거 하나에 지금 삼만 천오백 원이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첫물차입니다.
예.
첫물차.
첫물차면은 뭐 아시죠?
우전.
우전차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차 녹차 베이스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자, 계속해서 옆쪽에 향기를 품다, 텀블러용입니다. 면 티백 보이시죠?
예.
면 티백을 이용해서 텀블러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차인데 홍차 베이스로 돼 있어요.
네.
이번 행사 기간에 만 칠천오백 원. 이만 원이 안 돼요. 이만 원이 안 돼.
아, 금액 진짜 좋다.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앞서는 단 백 개 있었는데 금액도 확 낮아졌고 개수도 이백 개로 늘어났어요.
예, 예, 예.
예, 이백 개 한정입니다.
아, 그래 역시 우리 부강 그 농업회사 법인에서도 뭐 수대로 파는 게 아니라 한정 판매가 됩니다.
그렇죠. 예.
처음에 선보였던 거 백 개, 그리고 지금 들고 있는 거 향기를 품다 이 홍차입니다.
이백 개입니다.
아, 이백 개 한정이니까 서둘러 주시면 고맙겠고, 계속해서 이제 브랜딩차 세 개가 있는데 아름다운 동행, 야관문 들어있대요.
음. <laughs>
텀블러요. 남성분들 눈이 번쩍 뜨시죠? 아, 구입하십시오.
어.
어, 특히 이것은 남성분들뿐이 아니라 여성분들이 구입을 하셔서 남성분을 드려야
음, 정말 맛있어요.
선물로.
돼요.
그렇지.
그러면은 정말 좋아집니다.
센스 있는 여자 되는 거죠.
백오십 개 한정 판매가 이루어지고요. 금액은 역시 만 칠천오백 원에 판매가 이루어지겠습니다.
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우리 기억력.
음,
기억력을 좋고 활기찬 모습을 갖게 해준다고 하는 역시 텀블러용 면 티백 들어있죠. 아, 청명한 하루입니다. 청명한 하루. 만 칠천오백 원 백오십 개 한정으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네.
수험생 계시다고 그러면은 지금 바로 전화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수험생은 물론이고 모든 우리나라 국민들이 지금 한창 코로나십구로
네.
음, 네.
지쳐있을 텐데 청명한 하루 드시고 청명한 삼백육십오 일 꼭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코로나로 지쳐있는 모든 분들, 특히 여성분들에게 권장을 하겠습니다. 초향입니다. 초향.
네, 초향.
홍차 베이스에서 우리 몸을 아주 따뜻하게 전라남도 표준말로 따뜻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어, 몸이 좀, 그렇죠.
뜻. 뽀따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몸이 좀 차다하신 분들 어, 이거 꼭 한번 주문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역시 백오십 개 한정으로 만 칠천오백 원에 모시겠습니다.
아, 가격 너무 좋다.
그러니까요. 너무나 좋습니다. 예.
이만 원도 채 되지 않는 만 칠천오백 원이라니 너무 이렇게 고급스럽고 면 티백으로까지 이렇게 정말 정성스럽게 포장이 되어 있는 이 제품이 이만 원도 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기회는 단 지금뿐이라는 거, 한정된 수량 예, 백오십 개씩 이백 개, 백 개 정도밖에 되어 있지 않다는 거 빨리 서두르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무엇보다 좋은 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형옥 씨 우리 차 한잔 할까요? 이게 아니죠. 형옥 씨 우리 청명한 하루를 위해서 차를 한잔 할까?
어, 웬일이야.
오, 온 몸이 그냥 닭살이 돋는데도 그런 게 있거든요.
오글거리는데 같이 먹고 싶어. <laughs> 예.
그래서 <laughs> 많은 분들이 주문을 좀 해주시고 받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우리 주식회사 부광농업법인 우리 대표님과 함께 만나봤는데 끝으로 우리 랜선 고객분들에게 구입 많이 해주세요.
네.
부탁의 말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요즘 코로나 또 미세먼지, 황사로 지구는 뜨겁다 하고 우리들은 슬프기도 합니다. <laughs> 면역력을 강하게 해주는 우리들의 생활 백신 보송 녹차 드시고 힘내시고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러기 위해서는 구매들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
아유,
네.
어, 그리고 하나만 더
진심으로 호소를 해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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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씀드릴게요.
네.
예.
위에가 이렇게 돼 있어서 향을, 향과 색을 다 간직해 준답니다. 네.
네, 그래요. 기왕 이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요 맛을 한번 볼게요.
음. 네.
이게 어떤 거죠, 지금?
녹, 지금 녹차를 우려놨는데요.
어, 어, 저거죠, 저거.
요거죠?
예.
요거. 예.
네, 네.
자, 정말 깔끔해요.
<laughs>
야, 이렇게 깔끔해질 수가. 어, 저 솔직히 조금 전에 그 식사를 하고 나서 약간 조금 춘곤증이라, 춘곤증이 아니라 뭐 식곤증이 이렇게 좀 오고 있었는데 이건 먹으니까 정신이
오. 네.
음.
확 깨는 이런
<laughs>
어, 진짜 눈빛이
느낌이 듭니다.
음.
<laughs> 야, 눈에서 뭐 광선 나오잖아요.
돌변했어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색깔 보이시는가 모르겠는데 저희가 큰 용기에 담아져 있는 이거 보여드릴게요. 네.
음, 곱다.
음.
색깔이 이렇게 맑고 깨끗합니다.
<laughs>
이 맑음과 깨끗함이 우리 몸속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그 육체와 심신이 얼마나 맑고 깨끗해지겠습니까? 함께 하신 분들 지금 바로 <laughs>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네.
먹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여러분.
음.
직접 드셔보시고 여러분이 평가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음.
자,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네, 소개해드린 제품 하나하나 정말 들으면서 감동받을 만큼 멋진 그 이름, 그다음에 뭐 포장 하나하나 그 정성과 노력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던 너무 감동스러웠던 제품들이었어요.
네. 네. 그렇죠. 예. 구중구포라고 하잖아요. 아홉 번 덮어내고 그리고 또 아홉 번 말리면서 많은 정성.
음, 말려서.
그게 더 많은 정성. 오로지 고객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이 제품들이 탄생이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주문하시고요. 어, 이번 엑스포 기간을 절대 놓치지 말아 주십시오. 또 말씀드리는데요. 이 주 후면 민족 대명절인 한가위입니다.
<laughs> 예.
여러분들 이번 한가위 선물은 어떤 걸로 하시겠습니까? 추천합니다. 보성 녹차입니다.
녹차. <laughs>